네. 일단 빵둥이들 안녕. 내가 살다 살다가 솔로 팬콘서트라는 거를 하게 되네. 내 30년 인생에서 지금이 가장 밝고 선명한 빛이 날 비추고 있다는 걸 느껴져. 나에게 이런 큰 선물을 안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전부 다 여러분들이 있어줄 때 아름답게 빛나. 그리고 미래에 수많은 일들이 있겠지? 좋은 일이든 슬픈 일이든 모든 순간에 내가 함께하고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내가 항상 이 자리에서 노래하고 무대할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지금처럼 그 순수하고 반짝이는 눈빛으로 날 보고 응원해줘요. 그 따뜻한 마음을 안고 앞으로 더 훨훨 날아갈 수 있는 빵주가 될게요. 앞으로 우리 행복만 합시다. 우리 빵둥이들 잘하고 있어.
잘하고 있어!
또 만나자 우리. 너무 소중한 빵둥이에게 빵주가. 네. 네.